여기 삼 년차 직장인 해동씨가 있습니다. 성실한 해동씨는 매달 적금 백만 원씩 꼬박꼬박 모아가며 확정금리 삼 퍼센트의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또 더 높은 금리의 상품들도 찾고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해동씨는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문득 손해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가는 오 퍼센트가 뛰는데 적금은 고작 삼 퍼센트, 가만히 앉아서 매년 내 돈의 가치가 일 퍼센트씩 녹아내리는 것을 지켜보고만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 피부로 와닿게 되었죠. 집에 돌아온 해동씨는 문득 나와 같은 사람들이 은행에 예적금으로 맡긴 돈을 은행에서는 어떻게 쓰고 있는 걸까 라는 호기심이 생기며 알아보게 됩니다. 알고 보니 은행은 해동씨가 맡긴 돈을 가져다가 자금이 필요한 기업이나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은행은 그 사이에서 예대마진이라는 수익을 챙기고 해동씨에게는 아주 작은 이자 조각 하나를 던져준 것이었죠. 해동씨는 자신이 이 예대마진이라는 작은 감옥에 갇혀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은행은 그저 남의 돈을 모아 또 다른 남에게 빌려주는 중개자일 뿐인데 꾸준히 함께 해왔고 기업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돈으로 실현시키는 선구자인데 오히려 외면해왔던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 해동씨는 기업이 자본을 조달하는 방식을 파고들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떨어진 낙엽을 줍기 위한 저축이 아닌 혁신의 열매를 만질 수 있는 투자라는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였죠. 해동씨는 먼저 인류 전체가 어떤 방식으로 자본을 배분해 왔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인간 문명의 역사를 마주하게 됩니다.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나누자던 공산주의는 몰락했고 끊임없이 경쟁해서 혁신하는 자본주의가 승리했다는 사실을 말이죠. 더불어 해동씨는 그동안 일상 속에서 기업들이 선보여온 파괴적 혁신들을 떠올립니다. 뚜벅이가 아닌 교통수단, 전화기가 아닌 스마트폰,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전기차와 자율주행, 그리고 에이아이를 넘어 이제는 로봇까지 인류의 삶을 바꾸는 모든 매개체는 결국 기업이었습니다. 기업이 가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기업이 자본을 조달하는 방식을 크게 대출과 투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은행 대출이나 채권 발행은 기업이 빌리는 돈입니다. 기업이 대박이 나든 쪽박을 차든 기업에게 돈을 빌려준 기관이나 개인은 빌려준 원금에 더해 확정된 이자만 받습니다. 채권자에게는 low risk low return, 안전자산이죠. 채무자인 기업 입장에선 고정비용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는 다릅니다. 기업이 이자 부담 없이 받는 돈인 대신 투자한 기관이나 개인에게 기업의 주인 자리를 일부 떼어주게 됩니다. 투자자에게는 원금 손실마저 가능한 high risk high return 위험자산이며 동업자인 기업 입장에선 변동비용이라 부릅니다. 기업이 망하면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지만 기업이 상상도 못할 성장을 해내면 주식은 그 열매를 함께 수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부릅니다. 창업자의 아이디어와 투자자의 자본이 만나 운명 공동체가 되고 상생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본주의를 이루는 시장경제에서 심판은 냉혹합니다. 혁신하는 기업은 치켜 세워주되 시대의 변화에 발맞추지 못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기업은 반드시 선별하여 도태시킵니다. 기업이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이지 않으면 고객의 선택을 받을 수 없는 자유 경쟁의 원리, 즉 이 시장의 흐름 속에서 가격이 가치에 알아서 수렴한다는 것이 바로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주식시장에서 영원한 일 등 기업이 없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해동씨는 드디어 본인의 자산을 채권자 중 일부가 되기 위해 은행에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함께하는 동업자로서 위험을 감수하고 한 배에 올라타 항해하는 데 사용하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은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해동씨는 또 다시 궁금해졌습니다. 단순히 시가총액이 오르는 것이 기업 성장의 전부일까? 기업이 진짜로 성장한다는 건 대체 무슨 의미일까? 드디어 진짜 투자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업은 이윤 추구 집단입니다. 기업이 성장한다는 말은 해당 기업의 제품 서비스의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늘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기업이 성장하면서 따라오는 돈을 냉철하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매출이 아무리 늘어도 재료비 또는 인건비, 광고비를 감당하지 못하는 기계만 가득하여 살만 찐 기업인지 아니면 뼈를 깎는 혁신으로 근육질이 영업이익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럼 매출과 이익을 바탕으로 기업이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 어떤 투자 지표들을 살펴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크게 수익, 가치, 성장으로 나누어 따져볼 수 있습니다. 수익, 이피에스는 당기, 즉 해당하는 기간 동안 기업이 벌어들인 전체 순이익을 현재 발행된 주식수로 나눈 값입니다. 내 주식 일주가 일 년 동안 벌어다 준 알짜배기 수익을 뜻합니다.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는지 확인했다면 더 나아가 현재 주식시장에서 주식의 가격과 기업의 가치를 구분해야 합니다. 주가가 적당한 편인지, 시장의 기대치가 과열되어 거품이 낀 고평가인지 아니면 냉담하여 공포가 온 저평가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가치, 피이알이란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 일주당 순이익에 견주어 기업의 몸값, 주식 일주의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주당 일만 원의 이익을 창출한다면 삼십만 원짜리 주식을 살 때 이익의 삼십 배를 주고 사는 셈이며 피이알은 삼십이 됩니다. 다만 높다고 나쁜 것도 낮다고 마냥 좋은 것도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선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의 비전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가 크게 좌우하는 수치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다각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장, 페이지를 통해 미래의 이익이 늘어나는 예상 속도를 현재의 주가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비싼 몸값을 지불하더라도 그 이상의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진짜 괴물인지를 판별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피이알 삼십, 즉 현재 가치가 삼십 배인 비싼 주가를 자랑하는 기업이 매년 이익을 삼십 퍼센트씩 성장시키고 있고 미래에도 지속이 예상된다면 피이지는 일이 되어 고평가가 아닌 적정 가치가 됩니다.
그래서 더 먼 미래를 그린다면 중요한 것은 기업의 성장 속도입니다. 피이알만 놓고 따진다면 이제 막 성장 중인데 비싸다고 판단되는 기업들은 억울합니다. EPS, PER, PEG 세 가지가 모두 이상적인 기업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일시적인 호황인지 아니면 독보적인 생태계인지 경쟁사가 감히 넘볼 수 없는 해자를 가졌는지 등 한 발짝 더 나아가 우리는 데이터의 숫자를 넘어 기업의 미래 비전을 읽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데이터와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확률로 시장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불확실성이 가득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모든 예측이 정확히 들어맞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모든 종목이 잘 될 필요는 없다. 열 개 중 한두 개의 텐배거가 나머지 쪽박을 전부 덮고도 남는다. 결국 투자의 핵심은 단기 적중이 아니라 장기 예측이 틀렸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분산 포트폴리오와 변동성에 흔들리는 시간 동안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인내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운과 실력의 영역을 구분하고 시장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해서 안전마진을 두어 투자하는 기업이 혁신의 열매를 맺을 때까지 시간과 원금을 늘려서 오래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타인이 정해준 삼 퍼센트의 이자에 안주하며 안쓰러운 채권자로서 소중한 자산이 녹아내리는 것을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혹은 남들이 추천한 종목에 무지성으로 투자하여 쉽게 돈 버는 일을 꿈꾸시겠습니까? 아니면 자본주의에서 시장경제의 규칙을 이해하고 혁신기업의 성장을 함께하는 지혜로운 동업자가 되시겠습니까? 인류의 문명은 누군가의 작은 아이디어에서 출발했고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충격을 가져다 주었던 기술 발전의 역사 또한 창업자의 혁신과 투자자의 자본이 만나 탄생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은행의 확정된 이자와 기업의 혁신적 비전 사이에서 얻은 깨달음에서 알 수 있듯이 자본주의의 꽃은 결국 사업과 투자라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여러분이 선택한 그 배가 무사히 항해를 마치고 혁신의 열매와 함께 성장의 결실을 가져다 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